맡은 대구시 동구 재향군인의 구본준입니다. 지금부터 제육십구 주년 육이오 전쟁 기념식을 거행한 행사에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도약, 멋진 동구건설에 매진하고 계시는 백 김규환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세호 동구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함께해 주신 시의원행정위원장님, 고근항 경제복지위원장님, 김병두 도시건설위원장님, 권상대 의원님, 이운영 의원님, 오마리 의원님, 이은혜 의원님, 이주용 의원님, 조형숙 의원님, 최은숙 의원님에 참석해 주신 호국안보단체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육이오 참전 유공자의 대구시 동구제 하윤대장께서 격려금을, 격려금을 전달하시겠습니다.
호국의 소년들은 젊음을 불태우고 목숨 바쳐 오늘의 대한민국을 구하시고 유명을 달리하신 영령님 앞에 삼가 머리 숙여 맹목을 빕니다. 미망인과 유가족에도 심심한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쟁, 육이오 전쟁 용사에게 민주화 운동자보다는 앞서는 국가보훈 혜택이 절실하다, 필요하다.
육이오 참전 유공자 및 호국 보훈 안보단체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 배기철입니다.
먼저 오늘 육이오 전쟁 육십구 주년을 맞이해서 행사에 참석해 주신 우리 영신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준비하시느라고 수고 아끼지 않으신 육이오 참전 유공자회 동구지회의 하윤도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동구의 호국 보훈 안보단체 각 회장님과 회원 가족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도 힘이 닿는 대로 많은 지원의 노력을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조국과 민족, 전쟁과 평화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선열들의 나라 사랑의 높은 뜻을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자유한국당 대구 동구을 당협위원장이고 국회의원 김규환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들이 진짜 대한민국과 우리 민족의 영원한 평화를 생각하는 사람들일까요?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위하려면 전쟁을 준비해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목숨 걸고 이 자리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칠십 주년에 다 건강해서 다시 만나자고. 정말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건강하시라고 제가 오늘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동구의 의장 오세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유월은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숭고한 정신을 되새겨보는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삼가 자유민주주의와 조국 수호를 위해 전쟁터에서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의 거룩한 희생 앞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여러분, 나라와 세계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뜻에서 제가 만세 삼창을 선창하겠습니다. 힘차게 제창해 주십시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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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동구 한번 화이팅 합시다. 동구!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